꼭대기보다 내려가면서 보는 게 더 멋진 것 같아. 앞에 산이 보입니다. 산에 가는 거라 그런가 산이 보이네요. <laughs> 왜 웃어? 숲에 가는 중이라 숲이 보입니다. 두 번째 영상.
나?
몰라. 내가 이런 길을 운전을 하다니.
멋지죠? 맛이 어때? 여기 view가 죽이죠? 스모키 산맥 view.
아이고 추워, 아이고 추워.
멋있다.
아이고 추워.
아, 뭐 가뭄 같은 거 하나도 없다.
아이고 추워.
춥기만 하냐?
어, 일로 올라가도 되는 거야?
아, 올라가 봐.
왜?
길이 안전한지 확인해줘.
저희가 화요일에 왔는데 지금 무슨 돔이라 그랬죠?
클링만스도.
클링만스 돔이라는 곳에 가려고 하는데 차가 놓을 데가 없어서 앞에는 꽉 막히고 이쪽 내리막길에 쫙 주차를 해놨어요. 와, 이 사람들은 다 일을 안 하시는 건가? <laughs> 나는 백수지만. Observation tower가 있네, 저기. 무슨 가게도 있나 봐. Store라고 써있어. 저기 걸어서 올라간답니다. 엄청나게 추운데 지금. <laughs> 어, 추워.
여기 봐, 이렇게 돼 있어. 힘들어 죽을라 그러네. 다 왔어요? 와, 멋있다.
이 여기서 내려가면서 보는 view가 진짜.
그러네. 꼭대기보다 내려가면서 보는 게 더 멋진 것 같아. 와.
그래서 우리 우리 방 저기 저 타워 뒤에 위에 사 층 저거.
음. 이 문은 열면 안 되는 건가? 아, <laughs> 그게 아니라 화장실이었네요. <laughs> 어. 불이 안, 안쪽에 있구나. 일문 열면 안 되는 건 줄 알았어. 음, 되게 좋은 방이네. 이건 뭐야? Fireplace에. 우와, 이거 뭐야? 밖으로 나갈 수도 있네요? 우와. 우와. 진짜 불이에요.
어, 되게 낭만적이다.
어. 와.
아까는 못 느꼈지.
어.
대박.
팬케이크 캐빈.
팬케이크? 팬케이크 먹고 싶어?
먹고 싶지만 안 먹겠어.
그냥 이런 분위기야, 친구.
<laughs> 귀엽네, 되게. 뭐야, 저게 너무 징그러워.
자동차 갖다 놨네?
아, 그러네.
할리우드 스타 카스라는 게 돈 내고 들어가서 자동차 구경하는 거.
자동차 구경하는 거구나.
여기가 제일 유명한 그 양조장.
아.
Ole Smoky. What? 여기 봐. 어? 아, 술 냄새 나지?
어. 음.
와. 우리도 tasting 해볼까?
줄 서야 되는 거는 싫어. 사람이 너무 많은데 다들 마스크를 단 하나도 하지 않았네요.
아, 아, 줄 서 있는 것 같다.
너무 좀 그렇다. <laughs> 뭐야?
Moonshine이라고.
블루베리 팬케이크 moonshine. 이건 피클이고 팬케이크 시럽 같아.
아, 아니야, 이거 다 술이야.
먹어보고 싶긴 했는데. <laughs> 와.
Y'all watch where you walking around. That dog shit in.
Thank you. <laughs> 똥똥.
왜, 왜, 왜?
아.
내시빌 핫치킨.
Look at that. What is this?
믿거나 말거나 그거 그거잖아.
말거나. <laughs> 극장이야?
아, 뭐 박물관 같은 거 해놓은 것 같은데?
뭐야? 수정구슬이야?
여기는.
주차장이 아침 일찍 왔는데도 꽉 차갖고 이렇게 어, 길에다가 다들 대고 올라가네요. 지금 앞에 가시는 아저씨께서 허리춤에 총을 하나 차고 계세요. <laughs> 여기가 곰이 나온다고 지난번에 곰이 나왔었다고 하는데 그래서일까요? 근데 너무 위협적이다. 저, 저렇게 차고 다니시는 분 처음 봤어.